이런 환경 하에서 우리의 또 원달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바로 결론으로 가져왔습니다. 19페이지고요. 원달러 좀 내려갈 것 같습니다. 다만 많이는 안 내려갈 것 같아요. 올해 하단으로 저희가 설정한 숫자가 1330원 정도, 1300원대 초중반 가면 정말 많이 내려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연평균으로는 1380원 이렇게 지금 제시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원달러 환율이 하락한다라고 했을 때 아니 우리나라가 수출이 좋아집니까? 내수가 좋아집니까? 정치 리스크도 있죠. 이런 우리나라 대내 재료가 좋아져서가 아니라 외생 변수에 따른 순환적인 달러 약세와 맞물린 원화 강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뭐 좌측 우측 그림 보셔도 성장률 전망, 뭐 기준금리 전망 당연히 지금 미국에 안 되죠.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경기 하방 압력이 커지고 있는 게 우리나라고 실제로 불확실성으로 더 작용하고 있는 건 관세입니다. 관세. 사실은 이상한 게 우리는 미국이랑 이제 상호 무관세죠. FTA 체결국이라서 아예 관세가 없는데도 첫 번째, 두 번째 그림 보시면 수출 비중이 높다는 이유로 다른 어떤 아시아 신흥국 통화보다 약세폭을 좀 많이 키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제 환율 제도의 문제도 있겠지만 정치의 문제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보실 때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을 특히 우리나라 원화가 좀 많이 반영합니다. 트럼프가 혼내려고 하는 나라들 중에 첫 번째 그림, 수출 비중은 우리나라가 제일 높거든요. 그럼 저는 이제 이거에 대해서 만약에 관세를 때린다라고 했을 때 뭐 여러 가지 이제 보고서들도 있지만 성장률 뭐 재고 저해 요인이고 성장률 떨어지고 수출 증가율 떨어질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그리는, 저희 하우스에서 그리는 수출 증가율 궤적은 두 번째 그림처럼 일단 그리고 있습니다. 원화 약세 효과가 이걸 곧이곧대로 반영할 건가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출은 만약에 100이 빠진다. 그럼 원화가 100이 약세냐 라고 했을 때 저희는 사실 교역 관련 지표가 우리 환율에 주는 설명력 자체는 옛날보단 좀 많이 떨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좌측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보시는 뭐 수출 증가율, 무역수지, 그리고 교역 조건 지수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사실 원화를 설명을 했으면 지금 우리 원달러는 좀 더 많이 낮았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러우 전쟁 때 최악의 시점을 지나면서 오히려 사이클로 보시면 좀 개선이 된 그림이죠. 오히려. 이따가 경상수지도 언급을 드리겠지만 조금 더 유동성 차원에서는 올라온 게 지금의 이제 우리나라 원화 유동성이고 설명력이 점점 더 떨어지고 있고 그럼 반대로 말하면 더 올라오는 설명력을 가진 지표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땐 일단 우리나라 원달러는 이런 변수를 좀 중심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출, 내수 당연히 중요하고 정치적인 불확실성도 중요하지만 결국 우리나라 원달러가 뭐랑 같이 움직여? 라고 했을 때 지금 빨간색 박스를 봐주시면 사실은 다 대외 재료예요. 그래서 저한테도 이제 올해 좀 많이 받았던 질문이 2월 말에 우리 금통위에서 금리 인하하지 않았습니까? 금리 차는 여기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단기 금리, 절대 금리만 보시면 제일 끝에 있습니다. 오히려 역의 상관계수를 가지는 거죠. 원화랑 단기 금리랑. 그러니까 저는 금통위에서 금리를 인하했다라고 해서 원화가 더 약세입니다 라고 말씀드리지는 않고요. 오히려 그때 미국과의 경기차, 그리고 실제로 그걸 반영한 달러, 위안화, 엔화, 최근 엔화까지의 흐름을 반영했을 때 이런 대외 재료로 이제 원달러 전망을 조금 더 하는 게 합리적인 상황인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결국 돈인 거죠. 돈의 방향성입니다. 유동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냥 어쨌거나 우리나라 땅 안에서 달러가 이제 결국은 들어오거나 나갔던 게 좀 덜 나가면 됩니다. 우리 그동안 좀 많이 내보내면서 원달러 1,500원도 갔다 왔잖아요. 연말에 1,480원까지 고점을 봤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난 원화 약세 사이클과는 돈의 방향성에서 약간 좀 분위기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 러우 전쟁 때 우리나라 경상수지 계속 내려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2022년에. 근데 보시면 조금 많이 올라와 있고 우리 지난해 12월 기준으로도 거의 역대 3위 정도, 월간 기준으로 3위 정도의 경상수지 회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산을 해보면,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계산을 해보면 두 번째 그림인데 달러 순 공급과 환율 레벨과의 괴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경상수지 벌고 이따 언급드릴 해외 투자, 포트폴리오 투자, 직접 투자까지 고려해서 공급을 계산해보면 원달러 좀 많이 내려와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고 저희도 사실 공식적으로는 1,500원 그 이상의 view를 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제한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지만 강도는 약하다라는 게 이제 바로 나오죠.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 그림입니다. 아까 경상수지가 회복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안에서 월간으로 우리나라의 해외 포트폴리오 투자가 지난 1월 보시면 126억 달러가 나갔어요. 역대 최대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해외 증권 투자, 주식도 채권도 그 해외 증권 투자에 대한 수요가 있다라는 것이고 실제로 이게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것인가, 이 막대 그래프가 계속 더 설 것인가 라고 하면 저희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미 높은 레벨에서 신규 투자에 대한 어떤 부담이 있을 수도 있고 환율 레벨도 말씀드리고 있고 실제로 우리가 투자한 해외 증시에 대한 valuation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 1400 중후반대 넘어가면 우리 연기금 전략적 환헤지 물량 나온다라고 계속 뉴스에서 언급을 하고 있죠. 오히려 전략적 혹은 전술적인 헤지를 검토해야 되는 레벨이다라고 저희는 보는 거라서 오히려 지금 이 상황에서 더 늘진 않을 것 같아요.
가만히 보시면 1월에는 연초 이후에 환율이 빠르게 안정됐던 경험을 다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연말 딱 12월 말 기준으로 1,480원, 계엄 모든 불확실성을 반영한 정치 리스크까지 반영한 그 레벨이었는데 연초에 실제로 거래가 재개되니까 원달러가 빠르게 이제 안정이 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좀 나갔던 수요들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그림 보시면 그렇게 순환적으로 좀 많이 더 나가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드리지만 그래도 우리나라가 가진 그 대외 자산 안에서 포트폴리오 투자에 대한 비중을 보시면 그냥 globally top입니다. 거의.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가 들고 있는 해외 자산과 해외 주식에 대한 그 보유 비중이 순대외 자산 안에서 40% 가까이 차지하거든요. 되게 높은 거죠. 그만큼 구조적인 해외 투자에 대한 수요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서 이건 다시 말하면 원달러 많이 유의미하게 못 내려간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언급드렸지만 정리를 해보면 수출, 교역 조건, 무역 당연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만큼 그것보다 더 커진 지금 중요성과 그 설명력이 이렇게 해외 투자에서 나와요. 왜냐하면 금액 보시면 1월에도 지금 126억 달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때 앞에서 다시 한번 숫자를 정리해드리면 올해 평균으로 저희가 1,300원대 80원까지는 본다. 하단 자체로 1,300원대 초중반 가면 많이 내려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좀 구조적인 밴드의 변화, 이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